육군이 미군과 함께 혹한기 훈련을 전개했습니다. 혹한기 전시 임무를 고려한 특수작전 수행 능력을 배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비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살을 애는 혹한 속 육군특수전사령부 황금박쥐부대와 미 일 특전단 작전팀의 연합훈련이 한창입니다. 대항군에 의해 갱도 내에 포로가 잡혀있는 상황. 갱도 내부와 외부에 위치한 대항군들이 교대로 순찰하며 철저한 경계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장을 갖춘 한미 특전사들이 포로를 구출하기 위해 갱도를 향해 줄지어 이동합니다. 삼엄한 경계를 확인한 장병들이 서로 간격을 벌리고 조심스럽게 갱도로 접근합니다. 폭음소리와 함께 붉은 연기가 퍼지며 갱도 내부를 가득 채웁니다. 피아 식별이 어려운 상황 속 장병들은 대항군과 총격전을 벌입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총격전 끝에 적군을 모두 소탕하고 포로를 확보한 한미 장병들. 갱도 밖으로 나가는 순간까지 주변 경계를 철저히 하며 포로를 무사히 구출하는 데에 성공합니다.
영하 이십 도의 혹한도 좋은 훈련이었지만 미 특전사 및 한측 해병대와 함께하는 연합 및 합동훈련을 통해 특수전에 대한 완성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향후 더욱 강한 훈련을 통해 언제 어떤 상황에서라도 반드시 싸워 이길 수 있는 강력한 결전 태세를 확립하겠습니다.
훈련에 참가한 한미 장병들은 마일즈 장비를 활용한 연합 합동훈련을 진행했으며 인원구출, 특수정찰, 야간 대규모 습격작전 등을 통해 전우애와 동맹관계를 견고히 했습니다. 부대는 혹한의 환경 속에서 미군과 실전적 훈련을 펼치며 완벽한 연합 특수전 작전 수행능력 구비에 한 걸음 가까워졌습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